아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때는 인원이 많았어. 집도 좁은데.
윈스턴, 솔저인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리야, 윈자.
나 이 방석 깨는 거 너무 지겨워.
어, 좀 빼.
내 방벽 깨집니다, 여러분.
치유 주문을 걸고
우리 힐 밴 째지, heal ban.
지원
Heal 주고 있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제 방벽 없어요, 여러분.
좀 맞아줘도 돼요?
아직 곁에 있어요.
오른쪽 방에 뭐 있는데?
아,
아, 솔저가 내 방벽을 아주 일선.
제가 보살펴드리죠.
솔저 밴.
맥크리 힐 안 돼, 거기.
아, 아파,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존나.
총괄, 총괄.
아유, 못 살렸다.
아, 솔저가 아주 뒤를 버벅.
비볐나?
제가 함께합니다.
으이씨.
탱고 뒤로, 탱고 뒤로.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힐러 짝컷.
나이스, 나이스.
땡겨줘요. 땡겨줘, 그럼.
근데 밀렸잖아, 화물.
한타 해도 되는데. 힐러 없잖아. 앞으로 땡겨봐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힐러 없어.
아유, 좀.
우리 다시 싸워요.
왼쪽에 맥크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우! 아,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앞으로 뛰어와야 돼. 오케이. 털 빠졌고. 아까보다 조금 더 쉬워 보인다, 난이도가.
어디가 아프세요?
나와야 돼, 하이미트. 오케이. 앞에 자리야.
나이스 주방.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방벽이 녹아 없어집니다.
내가 딜러 위주로 힐 줄 테니까 나머지 좀 부탁해.
안 춥죠?
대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네.
제가 왔어요.
필요 없어? 어, 자리야, 너무 아파.
라인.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자탄 안 맞대. 안 됐다. 목표, 목표. 석양.
잠깐만 구해주고 올게.
솔저, 씨.
나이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고마워요, 부활. 오, 나이스
아, 이거
치유 주문을
쟤!
안 써도
걸고 있어.
나이스.
됐는데. 아, 나 죽을까봐 썼어.
아니야, 괜찮, 잘했어. 어, 4명 잘랐으면 잘한 거.
근데 나 죽었어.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니야.
괜찮지?
이게 보는 그게 달라, 나. 레벨이. <laughs> 차원이 달라,
제가 여기 있어요.
참나.
나는.
정면에 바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무시해, 무시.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왼쪽에 바티. 라인 화강.
그렇지, 2층 깨작깨작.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
오른쪽에 하나. 아, 나 힐 밴이다.
어디가
어, 왜
저기,
P7, P7.
없어요?
우측에 야나 있다.
치유 주문을 유지합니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Nice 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콩 땄었다.
아, 윈디, 윈디 조심, 윈디 조심. 오케이, 나이스. 뒤에 디바. 윈디 뒤에 디바.
예.
주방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들어갈게.
전투는 계속됩니다.
유후, 살았다.
들어와야 돼, 우리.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앞에 라인.
어디가 없어요?
우리 하나 모였어.
우리 리퍼 궁 있네.
앞으로 가! 싸워!
응?
아, 이 불사를 썼네, 개새끼.
<laughs> 불사장치.
백, 백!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버틸 수 있어. 목표, 정면 목표. 우리 밑에 죽었, 그 뭐지? 담쟁이 죽었다.
나도 죽어.
저거는 살릴 수 있다. 주방 주세요.
없어.
없어도 살렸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들어와야 돼.
어, 감사합니다.
탱들.
들려요?
들어와야 돼.
디바가 밀고 있다. 디바가 밀고 있다.
돌진으로 들어가자.
아, 가고 있어.
돌진으로 들어가자.
아, 솔저 커!
아, 아, 디바. 너무 저 화물에 디바
누가 많이 다치셨나요?
아, 너무.
붙어 있어요. 화물 디바 죽여요.
살려줘.
이걸 재웠네.
아유, 살았다. 잡혔다.
네, 안 돼.
비벼야 돼!
<laughs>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디바 궁 있어요. 적 디바.
리퍼도 공 있는 것 같아요.
응?
위험하구만.
비빌 수 있어?
야래, 야래.
나 비비는
어, 잘하고 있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 옆에
야, 라이, 라이, 라이.
라인 있어, 라인 있어.
붙어 있어야겠다. 뭐, 허허허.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죽지 않아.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죽지 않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그림, 큰 그림.
왜 궁을 안 썼을까?
공격력 증폭.
아, 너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리퍼 소리가 나는데?
절 믿으세요.
그러게.
어디야, 리퍼 소리야. 귀가 안 좋아서 어딘지 모르겠네.
뒤에 아나 또 아나! 뒤에 아나랑 화물 민다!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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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뒤에 아나랑 화물 민다! 화물, 화물, 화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백도 당했다.
아.
아, 아우, 아이고.
아, 아나한테 backdoor를 당하네.
뭐야?
언제 온 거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어이가 없네.
아까 보고 있었다가 잠깐 그 리퍼 소리에다가
어찌서 리퍼 소리가 나더라고.
어이가 없네.
아, 리퍼한테 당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뭐 백도 당했어?
어.
어,
<laughs> 아, 밖에 있는데도 소리가 <laughs> 밖에까지 씨 뭔가 했네.
제가 함께합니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큰일 났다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2층에 우리, 애쉬, 힐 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내 신의 의지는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왜 녹았어? 여러분 조심해요, 자폭.
잘 죽어!
와. 앞에 맥크리.
아, 왜 이렇게 많냐?
뒤로 빼야 돼.
마녀는 쉽게 죽지 않죠.
아나 뒤로 빼야 되는데 살 수 있을까 모르겠네. 그래, 지금.
추가 시간만 안 되네. 아, 이거 상관없어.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반박하자.
아, 힐 밴! 너, 너, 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내가 힐 밴이어가지고.
불사 있어요. 조심하세요.
라인 없어. 오케이.
어, 나이스.
뽕도 좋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제가 곁에 있어요.
도망가, 도망가.
리퍼 어딨어?
재웠어. 좋았어.
왼쪽이 리퍼. 아, 리퍼 되게 저거 깜짝거리네.
아, 리퍼 쟤 어떻게 저로 갔대? 아?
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앞에 리퍼, 리퍼부터 잡아야겠어. 리퍼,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 궁 있어, 뭐야?
리퍼부터 오케이. 리퍼 잡았어.
오케이, 잡았다. 그 다음에 루슈, 루슈.
못 잡아줘. 아,
슈퍼 개구리. 레킹볼.
이제 저거 레피만 잡으면 돼.
아, 어지러워.
치료를 시작할게요.
<laughs> 진짜 재밌다.
저 아나 때문에 더했네. 아씨.
또 안 와, 왜?
저 아나가 그거에서
방금 백도 했어.
백도.
어, 그러게, 그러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형, 내가 형 옆에서 아주 레이저로 지져줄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거 라인 싸움 절대 안 진다. 심해이기 때문에.
오호.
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정크랫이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파라나 해볼까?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어디다 깔고 왔어? 앞에 있다. 조심해.
4, 3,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고. 2층에 다 있고, 일단은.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어머해주세요.
왼쪽에 하나.
어!
제가 여기 있어요.
라인사.
솔저 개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하나 어딨지? 우리 하나? 오케이.
또 다리 밑에.
공격력 증폭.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우, 쉣, 퍽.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애들 다 딸핀데 어떻게 안 되네?
이걸 본인이.
제가 함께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왔어? 오면 얘기해. 딜러들.
왔어?
오케이.
저기 절 공격해.
메르시 궁 썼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궁 썼어요.
계속 움직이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메탈형 멋있다. 다 흐트려놔. 앞에 브리기테부터. 브리기테 앞에 브리기테부터.
저 힐 좀.
어디가 아프세요?
앞에 브리기테부터. 브리기테부터. 오케이, 나이스.
라인 one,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아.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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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정크 깜짝이야. 정크 오른쪽 뒤에.
자요? 위에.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좋아, 좋아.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딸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서.
파이팅.
뒤에 하나 돌았다.
어, 리퍼다. 뒤에 라인. 아, 미안해요. 뒤에 라인 아니었어요. 지금 메르시 없어요? 솔저가 힐러.
여기 2층에 걔네 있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오케이.
어디서 힐을 계속 주는 거야?
얘네 뒤에서 힐러고 있어. 뒤에 있어, 뒤에.
네 동생 왔다.
하이리프가 있기 때문에 다 잡았어.
얘네 힐러들 뒤에 아직, 어디 갔지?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우리 파라 궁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솔저 one.
공격력 증폭.
오케이, 솔저 잡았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주방. 앞에 라인, 라인 솔로, 라인 솔로.
제가 왔어요.
오른쪽 목표, 오른쪽 목표.
Nice.
공격력 증가.
야, 나이스.
그냥 화물 밀어요. 안아줘도 돼요.
반격대.
바스 나오는 거 아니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앞에 바티. 오른쪽에 뭐 힐 밴인데? 아, 자리야 힐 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트레. 자탄 들어갔고, 하지만 영향 없고. 우리 자리야 자탄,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잘 참았다, 메탈형.
어디가?
우리 윈디 힐 밴.
아우,
예!
오케이, 나이스.
예!
와우.
최고의 플레이.
아, 나 멋있게 서 있는데 메르시 지팡이로 내 얼굴 가리고 있어. 뭐야, 메르시.
<laughs> 제가 맥크리 궁 쓰고 있었거든요?
와우. 맞죠?